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미얀마 음, 음, 음. 괜찮나요 <laughs> 아, 오늘은 박원장님께서또 그 이제 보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희 자매에게 그 맛있는 것좀 많이 사주고 같이 그 다음에 필요한 물건 좀 같이 시장 가서 좀 사줬으면 좋겠다 하셔서 세 가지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이제 시장 가서 자매가 필요한 물건, 물품 싸그리 사드리고 그 다음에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 먹으러 가서 완전 먹줄 내드리고 세 번째로 그 스페셜 마사지 그 두피 마사지 진짜 잘하는곳 있거든요. 이 거기를 예약을 해놨고요. 그래서 세 가지 코스로 오늘 자매를 모셔보겠습니다. 진짜 여기가 좀 시골이지만 최대한 우리 자매에게 황제 호캉스를 누릴 수 있도록 오늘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미얀마 음음음 음. 음. 아! 지금 이제 우리 자매도 타 있고요. 어, 사장님이 이렇게 오 시간 내서 오셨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the 말 a 라씨 g e r This is the manager. This i 예쁘게 e 고 a n a g 오 r This 나 s the m a 라 a g e r This is 이보원장님께서 후원해 주셨는데 어아 이제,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싶은가 이제 다 이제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다음에 필요한 물건 있으면 필요한 물건도 이렇게 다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머리 마사지 이렇게 세 가지 코스로 해서 준비했거든요. 아, 디게네아 마루 배자야지 저기냐? 버너. 고리야, 얘네가 터프한 비에 아, 얘들 아마루가 고래 디게네야 너 아, 마루 사진 아시네. 루라이 주이보 버비야 가자. 마루 로 아데비시리 라이브 앨 빼보 비. 나무 가운데 샤오메 에스비냐 살마. 가운데 캐비다 샤오 보, 아, 이거 내려 라와시떠올야 다음에. 오늘 주제는 자매 가족을 위한 최고의... 폭캉스를좀누리려고 호캉스. 이렇게 시내에 불렀습니다 혹시 채널 좋아요 구독 하셨어요? 엄마도또이채널마와 Like Baby v l 하셨 아직 못봤대요 어서 n o r Lai Senor 이거 상내고싶 제가 영상 보내줄게요 지금 시내에 나오신지 어, 얼마나 얼마만에 나오시는 거야, 시네? 아레미야야 그래요. 시오늘 처음 나오시는 거예요? 야 그렇습니다. 완전 뽕 뽑고 가야겠네. 까지가 물건을 먼저 좀 사러 가야 되니까 시장 시장부터 갈까? 요 아저이놈이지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동하면서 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네. 좀 생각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루이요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미안 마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안 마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1 채널, 어? 채널 이름이 이제 미얀마 음이야 어 네. 그래서, 네. 시간되실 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는 talking about it. 이 m not talking a b 미 u 마 it. I'm not talking about it. I'm not talking about it. I'm 이 o t t a l k 미 n 미 a 마음미마음미마마 며마 우리가 자마마마리생애네 도착했고요. 어, 지금 시장에 왔습니다. 지금 제일 큰 시장이고 일단은 우매에게 필요한 거세 가지씩 이제 생각해서 말씀을 듣고 바로 구입하러 가겠습니다. 아, 루진아, 동묘 병 빠오네 그겨비로만 알아보면 더이네지옥 동굴래 나도 많아도 되요 마 그런 거 말할 줄모르데요 그럼 한 가지 좀 말해 구수도 굳이 맺어 고마워 고매워 지겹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거? 네네 농담이라고 합니다 주말이라 사람 많네요 이런 풍선은 안 좋아하시죠? 여러분 <laughs> 자읽으아저씨 풍선 캔슬 일단 그러면 먼저 뭐 쌀이랑 먹을 거는 있으세요? 월, 쌀, 오, 바로 버노, 힌츠, 시아, 바냐 시리, 아르, 네 쌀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자매가 있는 곳이 박스를 깔고 이제 이렇게 주무시기 때문에 담요 이제잘때 밑에 까는 이불부터 이제 좀사 사들이고 오늘이야 이인용오어녀녀인용 이뇽 야니야이용세개 하면 돼네 네. 때야 애동 동구 면어 때야 야다 제일 제일 좋 따뜻하고 좋은 걸로. 와 니니트도인의 가운데 하노아으 사오는 거 추천해 셔. 오케이 셔. 비발네 လေတမိတမကြီးဟုတ်ဟုတ်ကဲ့နက်ခုဆိုလဲငါတမိလိဒါရင်မြုပ်ဒါစီလေးကိုຊ່ວຍດີ the bus ເພາະဒါຊ່ວຍຍ້ອນອັດຕ່ວດໄດ້ດີກວ່າລາວນີ້ဟုတ် ဒီကောင်ငါသမီးလေးဖောက်သေးပြန်ရနေတောင်းကိုတာ။ဟုတ်ဟုတ်။လူကြီးချင်း줬နေ။네.အဲ့ဒါတော့အတင်တော်ဆုံးပဲ။တော့နေကလေး။အမေသမီး hologram ရာဖြုတ်ဆဲပို့ကြသမီးဒါကနည်းနည်းလေးခက်ခဲကြီး။ဒီကောင်ကတော့ shower လုပ်ပို့ကြဇစ်ကလေးပါ။ဟုတ်။မညာကအသေးချုံ။ဟုတ်။ဒီစီးရခဏလေးတော့။ဒီ선택선택장해가있어서။한번걸으시는게나아요။ဟိုကောင်သမီးဖျား။ဟိုကွာပဲရွေးလိုက်ရင်တော့အစမပြေအမလိုရွေးကြည့်ကြည့်ပါလေဒီလိုမျိုးနဲ့ဒီလိုမျိုးဖျားပါတဲ့ဟာလေးကိုစဉ်းစားနေကြတယ်။ဟုတ်တယ်ရှင်ဟုတ်။အမလိုတော့ အဲ့ဒ uh ီရသည်လ uh, ို့တုံးတယ်မှိဆိုနေနေစေတနာလေးထားလိုက်အောင်ပါအမေဒါကိုဟိုကောင်ကလည်းသမီးလေးဘယ်လိုပြောလဲဆိုတော့သူကလေရပိုးလိုပါအောင်လို့လည်းခါကြငါကသမီးဒီလိုမျိုးတော့သမီးကအဖြာခင်းထုတ်ချင်နေဆိုရင်သမီးတတတူးကိုခင်းနေရင်မြုပ်ဖြာလေးလားတစ်ခါမှ3000နဲ့ဖြာပြန်ဝင်လိုက်ပါအိုးခလုံးရင်မြုပ်ဖြာလေးဟုတ်တယ်ဟုတ်တယ်သမီးလေးကပိုကောင်းတယ်ဒီလိုကလေးတွေဆိုရင်ကားမနာစံပြူစံဒါ simulation နေနေနေကချမ်းသာတယ်ဒါ थुप्लो तिमीलाई टु प्लस भन्नुभयो म यहाँ आउँला फाइ टुका अहिले हो 얘기는저디부아오비오케이를해야되나?깎지야다.이고수우위에비에칼도괜찮고미테칼도괜찮답니다.이런것도세개.뒤로면은다섯구분이면서.오케이봐신.제주도다말해.다음에담이매쇠보노.네매다봐봐.오케이봐.아니야담이로자매쇠며다잡이쟁양라이봐.저쪽자담이쟁양쟁이보면아며지왜싸진다.가모도그거담이로나면200권줘.아니야공유니차면퍼센트디스카운트1900원할때매주줘봐봐요.오케이.저요것도똑똑똑. 유튜브 말이 헬로마서 천에시바에 리레스리이랑그 다음에 매트 그 다음 매트 위에 까는 거 이렇게 세 개에서 총 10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하나로 15만 짜트 나왔거든요 계산하겠습니다 네, 마 네. 선물이랍니다. 어, 느 색깔 좋아하십니까? 전부다. 동 농장 들이비누리에서이불 살라면. 아, 나 나바. 시라고 우에미야 다피 가게 이름. 네. 최고급 이불과 최고급 서비스, 네. 최고의 마음. 이게 있는 가게가 우에미야 다피 가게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야? 동대야? 동대야. 어디야? 그냥. 어디야? 어디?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이 여기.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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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여기야. 여기. 여 초이스 i 빠 e That's h o 네 you are. That's how y o 아, are. t h a 타 s how you are. t h

내가 좀 심했나? <laughs> 잠옷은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재질이 어, 좋습니다 좋죠? 동남콘에서 네. 3 7 0아0 0 잠옷 구입했고요 <laughs> 가게 한번 뭐 자랑... 소개문해주실수있어요?어사이쪽매세베봐오네.두바두아로아니디로봐라.나에이웨네인지웨사소오미가봐.두아로매세베라이.컴피디션차줘봐.니들가니들.안어.매그네웨어송씩바래.웨테돼요.보레고바테요.방미요.진방미요.어송야마봐.나도저러고두아.시데있으면있어요.네,대신자.무슨오메가?여성오순오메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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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평화가 가득하고 <laughs> 행복한 인생을 사는 인데서 고상한 보너라 이에 대시리로타야보아을농박마스레리자 치아 건강을 위해 수식이 두 개. 네 이제 쇼핑 마치겠어 이동하시죠. 많이프 사람인데 네. 이게 뭐하러 오셨어요? 프가 나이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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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하가나이이프가 나이프가 나이프가 래이가가가이이 아, 일단. 어. 타이거어 비아 먼저 주시고요. <laughs> 드시고 싶은 거막다 시키세요. 밖에서 이렇게 한번씩 외식 하신 적이 있으신지. 응. 네. 보험 번호 아면무을돌이게앞만사리사요식그리어요 오, 스페셜 황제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 근데 스페셜 레벨 봐야 되니까. 유명의 테크 저번에 그 구독자 보내주신 분이 네, 오늘 좀 맛있는 것좀 사드리고 필요한 거 사드리고 해으면 좋겠다 하셔갖고 아. 자리를 마련했거든요. 로고니야지자어이가로고 우리가 이리 로사고라이라이로라이비 저번에 원금 드리고 나서. 피부가 다좋아지셨네 n 예 t I don't 마루 타 w 미라 o 비 t 요 n o w I don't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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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don't k 번 o w I don't 비 n o w I d o 음, 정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냥 비도 비도라는 것. 자기의 마음을 전해준다. 그런 말입니다. 아, 부모님은 지금 최근에 연락하셨어요. 언니 어, 말이냐, 어디 들었어야 되나? 다음부터 무엇하말했요안 그래도 네, 여쭤보려고 했는데, 이제 집을 이제 1년 정도 이제 렌트를 한번 알아봐야 될것 같아서.

<Boulder> 고향에 이소 키운다고 그러셨는뭐 소도 내려간대요. 거기 <봐라> 이사간 마을로. 여기로 이제 이사 오게 되시면 네. 소도 같이 와야 될것 같아요. 양양에서 <봐라> 말 하... 소가 문제네. 포괄 문제야 아, 그래서 내 생각은 일단은 손은 어떻게든 배로는 다 치면 이제 와서 또 사장님 밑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부모님들 모시면서 이렇게 내가.

사장님잘 r m 게큰보 c 에요 지금. u g n a t e The TV a d 게 e d I d 요 n t know. The TV added, I don't know. The TV added, I don't know. The TV a

고맙습니다 이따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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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 엄청 많이 발전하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시는게 <laughs> 네. 보니까 난이 요 부모님 생각 때문에. 네. 그래서 부모님한테 부모님께 뭐 하고 싶은 말? 네. 아마도 사당사로워미해미바사사아가아리하래래오네사미드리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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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 바 r 도 a Korea, Korea, k o 사 e 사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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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가로 I don't k n 고 w i 는거 o u 로야래가 l 니 t t l e b 아 t of a l i t t l 마음은 하늘이 아니까. 네. 조금만 기다리 기다리시면. 다바 l 비 bit of a little b 래아 of a little 게 i t o 어디 little bit o 부모이께 하고 싶은 말이 네. 엄청 많은데 이게 감정이 지금 너무 폭발친 것 같아 지금. 경험서너에서 가서 너무 아이들 보고 그걸 좀 하는 다에 중재자님에 맞서면 뭐너오시 네. 말이 안오겠 나중에 또 이제 장미도 이제 가족도 더잘 네. 되면 네. 힘든 사람들 많이 도와주시면서 마음으로 된 또. 이렇게아주잘잘살아진쪽입니다.다들어번어아마로다니에마씨노래먹어너디니마리보면은씩샵번어까강니네인나가비번가까강신비떠있는솔루션에레어심비레들이마로베마시게네아니야이번어군이베봐오네로묘루이군이베야면뭐새땅쌓아야돼티비번어아니면베나이네군이리를차투리도레군이베봐오네사건번어언니들에라타타비요이나타번어꾸디다로보여야되네 그서아 어. <laughs> 또... 그때 받으신 봉금을 네. 다시 만져 주 드린 거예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쵸? 네. 다른 그쵸? 사람들한테. 야. 가난한 사람들한테 막에서. 진짜 마음 좋네. 봉도 봉도 안어만군만 자체를 그렇게 기부하는데서 구만자트를 하는 환영에 어. 만자식 만자식 그러니까 에코드 어. 페라고 합니다 <laughs> 오 <오늘> 주제에 꾸던데 <laughs> <laughs> 나래코도 오해요 <왜 꾸덕? 웃음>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정말 와. 와. <laughs> 진짜 마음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나중에 너무 너무 더러운 커피와 <laughs> 애 지금 다 봅니다 하여저 이렇게 응 음, 2차 네. 식사를 이렇게 마무리하고 네 이제 좀 이렇게 복받은 감정을 네. 풀어야될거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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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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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가 마사지. 마사지. 사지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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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으 마사지. 마사지. 마 머리를 제일 잘하는 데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주, 오늘 마지막 코스 네, 비참해 분들과 가족분들 머리 그리고 머리 자르기 마사지 최고로 오늘 마지막으로 장식 잘 줘보겠습니다. 귀한 음, 손님이니까 네. 최고 스페셜로 좀 잘해주세요. 아, 그럼 홍사다리, 홍조사다리도 물에 스페셜 니네 러브 바르샤이 황색 코스 이런 거 없어요? 네. 약간 스페셜 황색. 왕이왕이코스이런거아몇번너알리아봐봐메인다메인님들이번어고발이병인님들이라노묘번애르노묘스페셜로못봐라.팍팍최고스페셜로잘특별히.어스페셜니네를못봐라대분들. 스페셜옷샬탈러셔제스페셜이네랄랄리냐면바레.팬이경력이얼마나되시죠?아마치마상이보나블로좌와이래네셰. 3년이요.어, 3년.경력이빛나서제일내가다고대대로.네.비오는날에디사이넘에지동으로뛰다래셰.좀되게잘하게잡자르셔.또멋지마래.저디비디오만보냐고.퉤다사래.여기도뭐죠?네,디사이넘에리뷰가매색되방셰.남매나. 세븐 컬러. 최고의 한국의 스페셜 머리는 세븐 컬러로 오시면 됩니다. 네. 아까 우승 스페인 군루지나 세븐컬 라바 라바를. 여보신거예요?아마뒤로묘못렇겠다보노.그라고자와이네.엉,한번도해보셔갖고.이제진짜잘안갔다.네.내그토나씨라이와는기분은어떠신가요?아,그눈이래신칸자자.내가내일가봐야돼.너무좋지.뭔다라보레.와,사람이달라졌어.기우경와이래마알루경와이. 조금 전그분 맞아요? 네아들이 아마 호회가됐어리 하신지 얼마나 해보신 거예요? 아마 다문물도 잡을려고 이화해신거요 네, 신가이 해봤어요 네 많이 에요 많이 해어요 5년, 10년 만에 해보신 거예요? 아직 5년이 도 아직 안 해봤어요 몇 년이 어요 7년 7년 만에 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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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마 블루닐 해봤어요, 감사 시원한가요? 네, 가벼워진대요 아, 감사합니다. 진다 아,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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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있다맛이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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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맛있다. 맛있게

코스프레 <laughs> <laughs> <호스펠레> 20분에. 훌0합고어다고 <laughs> <5천 원씩. 웃음> 어, 합니다. 여기 <laughs> <응? 웃음> 아, 이름 뭐죠? 할인해 주시네요. 그 만나면 빌린 자님야공는 여기 꼭오셔야 돼. 요 되게 좋습니다. 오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따뜻한 이불로 오늘 잠푹 잘 주무시고요. 어떻게니 아른 레드오자메트 마레레로 서 눈이 이네 이즈 와워 흔히 차차 이즈 와즈 다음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 한 번씩 이제 호캉스를 즐기자고요. 아노텔 레큰 이시 디르쉐 디니 루 뮬리 보더나커태비공자라 왕조 레쉐 그리고 오늘 시간 내주신 I'm s 감사합니다. 지금 o r r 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r 주 진심의 감사의 말씀을 진짜 드리고요. 자매의 뭐, 묵은 사주기, 그다음에 식사하기, 마사지하기 모두 진짜 잘 마쳤고요. 어, 마음이 정말 뿌듯하네요. 진짜 그 행복해하는 모습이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네. 그리고 저에게는 오직 좋아요, 구독 이두 가지만 있으면 엄청 힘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